구 번입니다. 평행사변형이고요. <clears throat> 비디의 길이를 물어봤어요. 근데 여기 주어진 각은 백이십 도인데 마주보는 것도 그렇거든. 근데 얘도 특수각이에요. 이런 각이 나오면은 베란다 확장을 해가지고 여기 육십 도라는 조건을 이용하시면 됩니다. 육십 도의 비가 이 대 일 대 루트 삼이죠? 그러니까 요거를 그려주는 거죠. 마침 요 길이가 육이거든? 그러면 이 밑에 있는 길이는 이 대 일이니까 이 비가 이 대 일이 되죠. 이 대 일이니까 삼이 됩니다. 얘가 삼이면은 요 길이는 또 루트 삼이니까 삼 루트 삼이 돼요. 그럼 다 길이를 알았죠? 원래 이 길이는 팔이었습니다. 그래서 이 커다란 직각삼각형에서 비디의 길이를 구하도록 할게요. 이 길이는 십일이고요. 비디 길이는 루트 십일을 제곱하고 삼 루트 삼을 제곱하시면 됩니다. 계산하면은 정답은 이 루트 삼십칠이 돼요. 이 번입니다.